Keep going, it's blooming soon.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더케이야생화 대표 홍성현입니다. 날씨가 더운 관계로 한번 농장에서 찍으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오늘 소개시켜 주실 꽃은 뭘까요?
겹추명국입니다. 왜성 시리즈 두 가지와 흰색 겹추명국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소개시켜 드리고 있는 겹추명국 시리즈는 그 일본종입니다. 일본종. 그래서 일본의 그 아네모네 하이브리드라고, 이제 Japanese 아네모네 하이브리드라고 표현을 하는데, 사실 한국에 넘어오면서 겹추명국, 추명국과 아네모네가 이제 약간 합쳐진 그런 하이브리드 종입니다.
주로 중국과 일본을 포함한 동아시아 지역에서 비롯되었으며 다양한 아시아 지역에서 유래된 여러 아네모네 종들이 교배되어 탄생했습니다. 일본 아네모네라는 이름으로 알려진 아네모네 하이브리다는 늦여름부터 가을까지 피는 아름다운 꽃으로 유명합니다. 첫 번째로는 휘린드입니다. 휘린드는 반겹의 흰 꽃으로 단일 품종보다 더 많은 꽃잎을 가지며 중심부는 녹색 빛을 띠는 노란색입니다. 그리고 꽃잎은 약간 주름져 있어 우아함을 더해줍니다. 이 식물은 보통 높이 60에서 90cm, 폭 45에서 60cm까지 자랍니다. 잎은 짙은 녹색으로 깊게 갈라지고 톱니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리틀 브리즈 핑크입니다. 진분홍색의 꽃잎과 노란색의 중심부로 전체적으로 우아함을 자랑합니다. 일반적인 추명국보다 작게 자라서 높이 30에서 45cm, 폭은 30cm까지 자랍니다. 세 번째로는 리틀 브리즈 스위트입니다. 섬세하고 부드러운 분홍빛의 겹꽃과 밝은 노란색의 꽃술이 매력적인 리틀 브리즈 스위트 역시 높이 30에서 45cm, 폭은 30cm까지 자랍니다.
이 세 품종 모두 개화 기간이 늦 여름부터 가을까지 매우 긴 품종으로서 가을의 마지막을 장식할 수 있는 아주 좋은 품종입니다. 당연한 얘기지만 배수가 잘 돼야 되고 토양이 비옥해야 식물이 잘 자랄 수 있습니다. 이 점 명심하십시오. 완전 땡볕보다는 그늘에 식재하는 것을 추천드리며 규칙적인 급수가 필요합니다.
세 종 모두 30cm 간격으로 식재하여 적절한 공기순환과 성장 공간을 확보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꽃이 지면 과감하게 deadheading을 해주세요. 더 많은 꽃을 볼 수 있습니다. 요 모든 품종이 지금 정원 경계나 작은 정원 또는 정원 울타리용으로 많이 쓰이는 소재이며 지금이 가장 심기 좋은 그 타이밍입니다.
긴 개화 기간으로 가을 정원의 포인트가 되어줄 겹추명국, 이번에 식재해보시는 것은 어떨까요?